어, 주민참여예산제는 끊임없는 조직적 변화와 발전이 필요해요. 하다가 보니까 주민의 참여의 폭은 커졌어요. 근데 그 주민참여예산제가 직접 민주주의로서 주민의 삶을 변화시킬 정도로까지 나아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뭐 우리는 가용 예산이 적다 보니까 예산 규모가 일단 너무 적고, 그래서 생각한 게 어, 예산 편성뿐만 아니라 어, 직접 모든 사업에 주민들이 참여하자. 그러면 어, 부족한 예산 편성 몫을 더 늘, 늘리는 그 어떤 어, 지점까지 갈 수 있다. 예를 들면 지역에 무슨 공원 설계를 한다, 공사를 한다. 그러면 주민이 참여해요. 그 해당 지역 주민들이 참여해서 설계에 참여를 하게 되고 그 사-, 참여를 의무화시켰어요. 그리고 뭐 뒷동산에 뭐 자그마한 둘레길 조성 사업이다. 그러면 그 공원을 다니는 할아버지 할머니들, 이용자들을 불러 모아요. 그 그분들에게 불편한 점이 뭔가를 먼저 듣고 그걸 다 설계에 반영하도록 하고 있죠. 그래서 뭐 대부분의 사업에 우리가 제가 구청장으로 결재할 때 거기에 주민 참여란이 있어요. 그 사인을 받아오도록 해요. 어, 그렇게 하면서, 어, 은평구가 하고 있는, 어, 사천삼백억짜리 사업 중에 의무 지출 경비 빼고 뭐 공원 사업이라든가 뭐 하수도, 어, 정비 사업이라든가 그런 것조차도 다 주민들이 그 해당 사업에 의견을 낼 수 있도록 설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이게, 어, 주민참여예산제의 정신이 세금을 내는 주인인 주민이 예산 편성에 참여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이제 정부 단위, 대한민국 정부 단위에서 주민참여예산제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지방에 낭비되고 있는 뭐 과다한 에스오씨 토목 건설 그런 것들을 좀 줄여야 되고, 그 줄여서 정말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공간에, 어, 예산이 투입될 수 있도록 그 국민참여예산 제도가 도입돼야 된다. 국회에서 뭐 잘 아시지만은 어, 쪽지 예산, 그리고 뭐 국회의원에 의해서 그 타당성 검토도 안 된 사업들이, 어, 뭐 이렇게 민원성으로 편성되는 사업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런 거를 체육관이나 이런 데서 국회의원들이 예산 심사를 국민들이 직접 볼 수 있도록 해야 되고, 음, 그다음에 각 부처별로 하고 있는 어, 어떤 그 예산 편성 과정에도 주민 전문가가 참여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혈세를, 어, 적재적소에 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질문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서울시 주민참여예산제를 이제, 어, 오백억을 편성을 하게 됐죠. 그, 어, 동기부여를 저희 구가 했어요. 그러니까 은평구가 이천십일 년도에 처음으로 주민참여예산 총회를 할 때 박원순 시장이 당선자, 당선된 입장에서 총회를 관람을 하고, 아, 이걸 서울 시민에게도 주민참여예산제를, 어, 도입하겠다 해서 오백억 예산을 편성했거든요.
근데 아쉬움이 있다면 주민 참여는 어, 이 기초 단위의 어떤 성과가 어, 중앙으로 연결되는 음? 상하 소통의 방식이 필요해요. 근데 서울시에 오백억을 편성하니까 서울시로만 몰려가지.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구청장은 선출된, 어, 그러니까 주민의 권한을 어, 위임받은 선출된 입장이고, 서울시 주민참여예산위원이 있어요. 한 이백여 명인데, 처음에는 이백여 명이 오백억 예산을 편성했어요. 구청장보다 훨씬 더 많은 예산을 편성해요. 어, 이거는 과도한 대표성이다. 그 주민참여예산 항목을 특화시켜가지고 서울시가 자치구로 어, 참여예산 특별회계식으로 내려보내주고, 그걸 가지고 지역에서 어, 참여예산으로 그 사업을 편성하도록 하는 것이 참여예산의 취지에 맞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건 좀 서울시가 설계를 다시 해야 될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